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응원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트로트 외길 인생이라 아버지의 반대에 부딪힌 이유는 무엇입니까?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인터뷰에 이어 이찬원이 가족들은 그가 가수 되는 것을 막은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애교도 콸콸콸 쏟아내는 경상도 상남자 사근사근 속닥일 것 같은 야무진 인매의 뽀얀 얼굴은 쓰러진 소도 벌떡 일으킬 만큼 화통하게 터져나오는 목소리와 극적으로 대비되며 요즘 세대가 추구하는 콘트라스트 대조 미학의 표본이 됩니다. 비범한 보통 사람, 전문가의 손길에 맞춰 빈틈없이 잘 다듬어 만들어지는 게 이전까지의 공식이었다면 마냥 평범하게만 보이는 이찬원은 스스로 길을 만들어 별이 됐습니다. 제가 트로트 외길 인생이라 했잖아요. 아이들이 도통 관심 없었던 트로트만 파면서도 혼자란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어요. 언제나 든든한 아버지가 함께였으니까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 차를 타고 가면 항상 조수석엔 엄마 대신 제가 앉아 아버지와 함께 차가 떠나가도록 원 없이 불렀어요. 요즘은 제가 운전하고 아버지가 조수석에 앉으시는데 뒷자리에 엄마와 동생은 그 입 좀 다물어 하더니 경연 기간 동안엔 매일 전화하셔서 노래 불러달라 했어요. 군대 생활을 제외하고 부모님과 이렇게 오래 떨어져 있는 것도 처음. 이찬원은 방송 중간에 고향 촬영을 위해 제작진과 대구에 내려갔는데 그날 코로나 문제가 터지는 바람에 도착하자마자 철수하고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사실 아버지가 가수를 꿈꾸셨거든요. 그게 잘 안 돼서 가수에 대한 반대가 심하셨지요. 둘째 큰아버지도 배우로 잠깐 활동하셨어요. 이민근 배우라고 20년 전에 돌아가시긴 했는데 활동하시다 잘 안 되셔서 그런 가족 이력이 있다 보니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제가 정말 글씨부터 말투 모든 게 아버지는 이찬원이거든요. 경연 중 아버지가 골라준 진또백 2등 노래를 부르고 결승 인생곡으로 18세 순위를 고르면서 아버지의 조언을 들었던 것도 아버지와 함께하는 24년 트로트 외길 인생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다. 전화를 걸며 아빠 뭐해용이란 애교를 쏟아낸 것도 평소에 이찬원 그대로다. 12지 예순갑자라고 하잖아요. 제가 아버지와 12지가 3번 돌아요. 저 쥐띠, 아버지 쥐띠, 어머니 쥐띠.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12살 차이 띠동갑이신 거죠. 아버지가 잘못하셨지요. 음하하하하. 제가 친가에선 막내급이고 외가에선 제일 큰 손자예요.
덕분에 귀여움을 참 많이 받고 자랐지요. 외할머니 사랑도 대단했는데 47이실 때 제가 태어났거든요. 정말 첫 정을 많이 주셨어요. 정말 가족끼리 사랑 주는 건 당연하다지만 저는 정말 모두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다고 자부합니다. 애교 장요 장인이요. 저희 랩에도 경상도 상남자예요. 넘치는 내리 사랑이 친구들에게 보내는 하트의 원천이라 했다. 소셜미디어상에서 트롯맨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하트를 잔뜩 붙이는 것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GD 트롯맨 GD즈 멤버 옥진욱에게 진옥진욱이라 부르며 넘치는 애교를 보이는 것도 친구들과 사진 찍으며 뽀뽀하는 듯한 포즈로 뽀또란 별명을 만들어낸 것도 그에겐 새삼스럽지 않은 일. 다만 그의 아이디인 미운 사내 대신 쉬운 사내라는 애칭을 얻은 건 덤이다. 이찬원과의 인터뷰 소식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